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보험일타 강사 윤프로입니다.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 성인병, 특히나 건강보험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고혈압으로 시작되는 내용들, 그리고 고지혈증, 당뇨까지 이 상관관계, 그리고 항암 치료 관련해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자세하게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어, 영상에 앞서서 여러분들 네, 좋아요, 구독 네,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고혈압 주위에 많이들 네, 이제 거의 이거는 거의 성인병 중에 가장 일상적인 네, 질병이 아닌가 싶습니다. 고혈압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네, 수축기 이완기 혈압 꼭 미리미리 점검하시고 대비하셔서 안 걸리는 게 최선인데요. 어, 혹시나 네, 고혈압이 어, 만약 진단을 받게 된다고 하면 정말 네, 치료 또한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고혈압과 네, 고지혈증, 당뇨 이 상관관계 한번 제가 준비한 표 한번 보시면서 안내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삼고 만성질환이라고 해요. 네, 삼고 만성질환. 자, 고혈압 왜 와요? 이게 혈관 손상이죠. 혈당 조절에 문제가 오면서 혈관이 손상되고 특히 혈압이 이제 높아지는 바로 고혈압 단계로 오는데요. 혈관 탄력이 네, 저하가 되면서 지방 대사가 또 이상이 됩니다. 그러면서 뭐가 와요? 고혈압이 오면 또 고지혈증으로 이렇게 어, 또 나타날 수가 있고요. 자, 이 고지혈증이 또 왔더니 또 어떻게 됩니까? 고지혈증 혈액 흐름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나요? 예, 혈액 흐름에 또 방해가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성지방이 엄청 많게 됩니다. 중성지방. 그게 바로 당뇨로 이어지는 거고요. 자, 당뇨로 이어지면서 바로 혈당 조절에 또 문제가 생기고요. 이렇게 하면서 또 혈관이 손상되고요. 자, 고혈압으로 또 고지혈증, 당뇨 이렇게 오는데, 여기에서 멈추면 다행인데 문제는 이 혈관에 문제가 생기다 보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바로 뇌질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경색으로 시작되는 네, 뇌혈관 질환, 그리고 나중에 경색이 어, 터져버리면 뇌출혈까지 네, 이렇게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혈압관리 평소에 잘 하셔야 되고요. 자, 추가적으로 자, 네, 추가적으로 이 삼 대 어, 만성 질환은 추가로 이렇게 함께 몰려다닌다고 합니다. 자, 고혈압 환자의 동반 질환을 봤더니 네, 보시면 네, 삼십삼 점 삼 퍼센트가 고혈압, 바로 수축기 백사십 이상, 이완기 구십 이상. 자, 그리고 고지혈증이 한 삼십구 퍼센트예요. 네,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사십 이상. 자, 그리고 네, 당뇨가 이제 오 점 오 퍼센트, 공복혈당 네, 백이십육 이상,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이상일 때 이렇게 나오는데, 자, 실제, 어, 이 데이터를 봤더니 고혈압만 치료하는 환자가 삼십삼 퍼센트, 대략 삼백사십칠만 명이라고 해요.
자, 고혈압에 고지혈증까지 치료를 받는 분이 무려 사백칠만 명, 한 삼십구 퍼센트 된다고 합니다. 자, 고혈압에 당뇨까지 치료받으시는 분들이 오십칠만 명, 한 오 점 오 퍼센트 되고요. 정말 삼 종 세트, 아, 정말 생각만 해도 안타깝고 끔찍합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까지 이렇게 삼 대 네, 질환으로 한꺼번에 치료를 받으시는 분이 이백삼십이만 명, 무려 이십이 퍼센트라고 해요. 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건강관리, 식단 조절, 그리고 운동하면서 이렇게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네, 예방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겠죠. 추가적으로 자, 항암요법 한번 안내해 드릴 건데, 항암요법. 자, 항암 화학요법이란 어, 여기 표 보시면요. 어, 항암제를 사용해서 암을 치료하는 것으로 네, 전신에 퍼져 있는 암세포에 작용하는 전신적인 치료 방법이다. 그래서 이제 림프종, 급성 백혈병, 고환암 등등에 이렇게 사용되고요. 자, 항암 화학요법 치료기간. 자, 치료에서 어떻게 되나요? 대개 어, 한 오 일 이내 그리고 이, 사 주 간격으로 이렇게 반복해서 네, 진행한다고 나와 있고요. 자, 암 수술한 뒤에 항암 화학요법. 자, 대개 사에서 팔 회 정도 네, 시행하는 것이 보통이라고 합니다. 자, 혹시 항암 화학요법에서 부작용이 왜 생길까요? 라고 나오는데요. 자, 항암 화학요법 시에 암세포도보다는 덜하지만 정상세포도 손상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항암 화학요법 후에 생기는 부작용은 어떤 거냐? 자, 빈혈이나 백혈구, 혈소판수 감소, 또 입안이 헐거나 네, 구토 설사가 또 이렇게 올 수가 있다. 자, 항암 화학요법, 이 항암 치료까지 오면 안 되겠죠. 자, 정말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고 여러분들 건강을 잘 챙기시고 네, 지키셔서 어, 이렇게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암 단위까지 오려면 바로 가장 근본인 고혈압부터 준비를 하셔서 어, 최대한 여러분들 네, 이런 어, 질병에 안 걸리도록 예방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오늘 시간 여러분들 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그리고 항암치료요법 관련해서 안내드렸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하게 좋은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일타 강사 윤프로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해주시면 매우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